죠? 세상에 너무 잘해버렸지. 딴딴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와, 일 킬 했다. 하하. <laughs>
답답해서 저는 산책하러 가야겠음.
에이, 답답할 일이야. <laughs> 아, 너구리짱님. <laughs> 사만원 후원 짤랑짤랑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링 짤랑짤랑 고맙습니다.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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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흠흠.
흠. 흠, 흠, 흠,
흠흠흠. 흠흠. Hi hi.
흠. 우와, 이거 바지 뭐야?
안녕하세요. 에?
이거 뭐임? 이거, 이거, 여기 와보셈.
에?
이, 이 사람 바지 되게 간지 개쩔.
오?
봤음?
<laughs> 봤음. 하늘색, 하늘색.
아니, 저 사람 바지 뭐야? 왜 혼자 특별해?
무슨 바지?
야요. 페, 페인트.
방금 좀 엄청 힙합스러운 청바지 봤어.
흠.
새로운 옷 나왔나? 저 그래서 어디 갔죠?
아, 저요? 네, 왔어요.
흠.
엘지?
인싸바지.
에이디, 오케이.
어, 이거 찍어버렸죠?
엘지 핑이. 음.
에헤. 인싸바지래.
보자고.
꾸다고.
오케이, 오케이.
보자고. <laughs> 인싸 바지.
저런 게 인싸 바지라면 인싸를 하지 않겠어. <laughs> 아싸 할래.
나도 아싸 할래. 음.
예.
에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아니다.
그럼 제가 한 카고팔 하거든요. 음, 잘 쓴다고요.
흠.
응.
음.
흠.
응.
어, 없다.
어? 어, 또 없어?
이걸 안 내려?
어?
어, 요즘 엘지 인기가 좀 식었나?
어?
음.
<laughs> 아니, 갈만했는데?
여기가 진짜 개꿀인데.
이번에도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에는 스쿼드에서 엘지 먹어봤자 템 별로 안 나와서 그러는 거야.
이번에도 폐기에 눌린 것이지.
그건 그럼. 맞아, 맞아.
안 그렇습니까?
음.
맞아, 맞아.
아싸, 또 옥상 왔다. 개 잘했죠? 스흡.
찹,
찹, 찹, 찹.
찹.
음, 따라라라랑.
음.
찹.
정말 사이가는 들어봤자 무쓸모라는 걸 방금 판에 깨달았다.
<laughs> 쓸 일이
정말 쓸 일,
맞아, 사이가 별로야,
없음.
<laughs> 진짜 쓸 일이 없었다.
진짜.
<laughs>
차라리 소총 있으면 싸우기라도 하지.
어, 근데 왜 이렇게 렉 걸리지?
<clears throat>
아, 근데 그 뭐야, 스나랑,
에, 사이가.
네.
스나랑 있을 때는
그래도
음, 음.
사이가 안 드는 게 나음. 소총이 난 것 같아.
아! 삼 레벨 가방이잖아.
어머, 너무 부럽다.
야, 너무 부럽다.
난 일 렙도 안 나오잖아.
오, 편하잖아.
이 레벨 가방이잖아.
에, 너무 부럽다.
너무 부럽잖아.
에.
<laughs> 부럽죠?
아이씨, 가방이 없어.
나도 없다.
구급상자가 두 개 있는데 먹을 수가 없다고 지금.
헤헤.
에, 너무 슬퍼.
음.
아, 깜짝아.
불쌍하잖아.
<laughs> 놀래버렸잖아.
<laughs> 쫄쫄.
두 개짜리 창고 터신 분 없나요?
에헤. 오예.
제가 털겠습니다.
밥 먹었다. 히히.
어,
음. 똥총 안 먹어.
<clears throat>
음.
어.
빰, 빠라밤, 빠라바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흠.
근데 엠포가 좋은 총이에요?
파츠 다
좋은 종이.
네. 파츠, 풀 파츠면 괜찮아.
모으면 좋아.
아, <laughs> 그래. 아, 그래요? 아,
근데 들고 있는 게 좋, 좋긴 할걸요?
개머리판 찾아요.
어이.
네, 말씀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옆집 가야지. 옆집 가야지.
내가 가고 있지.
<clears throat>
음. 저기 사람이 있을라나?
레도사가 안 나오잖아.
소총이 없네. 음.
어, 방금 나 뭐 먹은 거지?
소총이.
아, 여기 앞에 차 있다, 사인명.
헉,
아, 그거 타고 가면 딱이다.
같이 타고 가면 딱이다, 이거 진짜.
<laughs>
음.
레알로.
근데 가버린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싫어?
음?
에?
음.
에?
음.
거짓말, 거짓말이야,
혼자,
뭐요?
이건.
혼자,
<laughs>
이거 스쿼드
혼자 가버린.
뭐요?
<laughs> 혼자
맞나요?
음.
가버린.
뭐요?
헐.
음. 아무것도 들리지 않죠? 음.
<laughs>
응.
저걸 혼자 가버리네.
헤헤. 난.
여기 파밍 다 된 거죠?
네.
음. 어, 개머리판 찾았어요.
허, 좋아.
오케이.
아까 전서부터
난 개머리판이 좋아.
집게사장이잖아.
<laughs> 음, 어떻게, 어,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어떻게 알았지?
음.
<laughs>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걸?
음.
너무나도 집게사장이잖아.
음.
<laughs>
어, 여기 이렙 조끼 있다.
난 돈이 좋아.
이렙 조끼 있고요. 호이. 호이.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탬탬님 못 타고 간 거예요?
저 오도바, 오도방구.
걸어서. 어, 오.
차는 냅뒀어요.
걸어서 간 게 아니었단 말이야. 저거 터트리자.
<laughs>
<laughs>
착한 아이예요.
아, 카라멜님, 저도 태워주세요.
이걸 버렸잖아.
이걸 타려고 하는 틈에 내가 빨리 걸어가면 먼저 도착할 수 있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음, 저 월요일에요. 그냥 그날 좀 피곤해서.
어!
<laughs>
그럴 수 있지.
속보 여기 이미 집 두 채 내가 먹어 두 채밖에 <laughs> 남지 않아.
그 중에 한 채는 훈녀가 먹어.
음. <clears throat>
한 채밖에 남지 않아.
선착순 두 명이야.
<clears throat> 음,
대퀵처럼 생겼어. 오, 좋아.
다른 곳 가야 해.
가야겠구만, 나는. 음.
에, 같이 가.
어,
차 끌고 갔어요? <laughs>
어, 여기, 여기 파밍 된 건가?
음.
아, 여기 하고 계시구나.
네.
님들 빨리 나와요, 빨리.
에, 오케이, 오케이.
오토바이 타고 갑시다.
오케이,
옆자리는 내가 타야지. 응?
모두 타.
<laughs>
뒷자리에 앉아주. 굿다구.
오이.
아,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파밍이 구데기지? 음. <laughs>
응.
저희는 라멜증을 버리고 저택 갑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laughs> 서로 버리고
음.
음.
버리고 있죠? 음.
음.
뭐지?
어, 열려있다.
어?
아니, 씨, 여기 사람 있잖아. <laughs> 미친.
어?
오,
도와주러 가자.
고다고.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튀고 있음.
살았음, 살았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희
아니, 나왔는데 다른 지프차가 하나 더 있는 거야.
찍어줘. 응.
그래서 뭐지?
<laughs> 아씨.
내가 타고 온 차인가? 이랬는데 음.
어디로 가야 파밍이 잘 되는 것일까?
찍어주세요.
너무 자연스러워서.
음,
그러면은 저희 여기 갑시다.
오케이.
여기 있나 한번 눈으로 스캔해보세요. 일 층에 템?
스, 네.
없죠? 랄랄라 랄랄라. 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갑시다.
호이.
여기, 어?
어?
뭐지?
아, 라벨. 아, 나, 아, 깜짝아.
아, 깜놀 깜놀. 어, 다른, 나도 다른 사람 뭔 줄 알고.
저라고요. 저라고요.
에.
오케이, 여기 안 털렸다요.
저라고요.
구급상자 있다요.
네.
아니, 어떻게 소총이 하나도 안 나올 수 있지? 이게 정말 실화인가요? 에.
음,
이게 정말입니까?
와, 진짜 뭐지? 이레벨 조끼 필요한 사람.
수직 손잡이 필요하신 분?
자, 아니다, 잠깐만.
이레벨 조끼.
난 있다고.
수직 손잡이 제가 먹어둬도 돼요?
괜찮다고. 네.
아니,
수직 손잡이.
어?
뭐,
여기, 여기 이 층에 있음. 이 집 이 층에.
이 층에요. 오케이, 오케이.
예.
총이 없어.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여기 다시아 있다.
음.
어? 어, 진짜네.
요용.
근데 다시아보다 저, 저게 더 아닌가?
오케이.
아닌가? 다시아가 낫나?
저 뚜껑 있나?
뚜껑 없음.
그럼 다시아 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서 운전 좀.
<laughs>
운전 좀.
어, 제가, 제가 또 운전할까요?
아!
그럴까요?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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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음, 아니야.
음, 그거는 좀.
그래도
가자, 베스트 드라이버!
아!
잘할 수도 있잖아.
나가구나.
아!
빨간색으로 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아는데 이 기사님 <laughs> 목적지대로 안 가시던데.
저만 믿으세요. <laughs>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기사님이 접촉 사고 경력이 좀 있으시다.
아니야, 죽지 않아. <laughs>
아까 보니까 이상한 데 가시던데 기분 탓인가?
어디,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되지?
음. <laughs> 뭘?
빨간색이요.
빨간색, 빨간색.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아니, 그 위에, 위에 화면 위에 보면은 빨간색 그, 그거 맞춰서 가면 돼요.
빨간색 핑 있잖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안정적이다.
어, 그, 그대로, 그대로.
어, 나이스.
<laughs>
왜 자꾸 흔들리지?
<laughs>
<laughs>
술, 술, 술 드셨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아, 잠시만.
아, 이거, 어!
어, 오, 와, 와.
어, 이거, 어! 이거 음주 아님 졸음운전 둘 중 하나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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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가고 있죠? 괜찮, 다들 괜찮죠?
음.
네.
그쵸, 그쵸?
음.
저 집이요, 저 집.
저 집, 저 집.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있는 집이요.
아, 저기 집, 저기구나.
아니요!
어, 와, 와, 와.
아니요! 어, 아니, 왜 왼쪽으로 뜨시는 거죠?
오,
왜 이렇게 흔들거려?
아, 멀미나!
도착!
오, 오.
도착, 도착.
어, 너무나 무서운 거.
<laughs> 아니, 괜찮아요.
따라라라란.
죽지 않아요.
너무 무서웠어.
<laughs>
아.
아, 이게 뭐야.
수직 손잡이 못 먹은 사람 있음?
저 먹었음.
저 손잡이, 저 손잡이 필요합니다. 어디,
여기 있어요.
어, 예, 어디 계시지?
참고로 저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네. 아, 이거 렉 걸렸네.
갑니다.
여기 오신 김에 여기 문 좀
랄랄라.
응, 응.
열어주세요. 저 버그 걸려서 문이 안 열려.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음, 홀로그램 하나
와,
응?
있으니까 주긴 해도
총이 없,
아, 여기도 안 열리잖아.
됨.
다, 바지밖에 없네.
뭐야?
여기 이렙 조끼 있다.
응?
어, 여기 엠포 있다.
총이 없네, 총이 없어.
나 엠포 써야지.
어?
<laughs>
엠포
<laughs>
아니야.
개머리판 구해요.
여기 엠포 먹으실 분? 제가 있는 곳에 있어요.
어, 총알이라도 흑흑.
와, 개빠르게 왔죠? 개머리판도 드림.
헉!
예, 오케이.
나!
개머리판 저요, 저.
총알도 드림.
개머리판 나! 나! 나, 나!
여기 오 밀리미터 총알 이미 드셨는데?
에이, 개머리판.
<laughs> 아, 여기 이렙 뚝배기 있다.
너무 갖고 싶어요.
이립 뚝배기, 저, 저, 제가 찜, 찜, 찜.
음. 여기, 여기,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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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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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여기.
탄창 남는 거 없나? 아,
음, 좀 버려야겠다. 흠, 그래도 많군. 그냥 백발 버릴걸.
음,
너무 많은걸? 음, 아, 아!
응? 응. 아, 아. <laughs>
에.
저 여기서 원조 펴지는 거 보고 가죠.
오케이.
여기. 칠 밀리미터 총알 많으신 분?
칠 밀리미터는 없습니다.
에,
없어요.
나요.
아무도 없어.
없습니다. <laughs>
에, 나만 칠 밀리미터 있어.
크흠.
에스엠지, 에이알 탄창, 예.
어. 음, 원이 이렇게
에,
혹시 오 밀리미터 있으신
좁혀졌잖아.
탄창, 탄창.
분들?
나 오 밀리미터 총알 필요해요. 오 밀리미터 총알,
아, 오 밀리미터
저...
탄창,
없다니.
<laughs> 제가 저도
탄창, 오 밀리미터 총알,
이 파티는 오 밀리미터가 없어.
없지만.
<laughs>
다
오
아, 근데 이러면
거지야.
밀리미터 탄창, 오
너무 없는데? 제가 이거 그래도
에헤.
밀리미터 탄창,
아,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저도 조금밖에 없어서.
탄창, 탄창, 에이, 에이.
울지 말라고!
<laughs>
이 와중에 점내에 타 있는 거 이거 뭐야? <laughs> 크다고!
흠.
오케이.
어디 가지? 의견 제시 좀 해주세요.
음, 자, 한번 맵을 봅시다.
흠.
여기고?
어, 어, 어,
거기도 괜찮고.
비행기 처음에 어떻게 왔었지?
아니면은,
기억이 안 남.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L, 엘지.
아무도 기억나지 않았다고 한다.
이렇게 가지 않았나?
음.
있나?
아닌가?
음.
그래서 우리 이쪽으로 이렇게 날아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음.
음.
혹시 구급 몇 개 있으세요, 다들?
저 세 개.
두 개.
저
세 개?
두 개.
다섯 개.
아!
오, 다섯 개씩이나?
다섯 개? 다섯 개 있다고요.
남매증이 나눠주는 걸로.
오케이.
음. 제일 없으신 분이 몇 개죠?
두 개.
저 하나도 없어요.
허겁스.
저,
두 개 드림, 두
<laughs>
두 개
개 드림.
하나도 없을 줄이야.
줘야겠다.
아니다. <laughs>
헤헤. 크흠. 딴따단. 어, 차! 못 쓰는 차군요.
응?
아닙니다.
문 다 열려있네, 여기.
좋은 차인 줄 알았는데 못 쓰는 차네요. 스마타. <laughs> 스마타.
심하다.
심하다.
아, 스마타!
아, 에.
<laughs> 음.
<laughs>
저거 서, 아, 나 산 위에 있는 거 저거 뭐야? 차 아님? 저거.
돌이야, 돌.
중급? 중급
아, 돌이네.
음,
구독은 아직 안 정했어. 어, 짓는다. 건이.
응, 어, 어, 귀 좋잖아.
오.
건이. 건이.
또 찢었다.
그래픽 설정이요? 그래픽 설정이 뭐야?
가니, 가니, 가니.
음, 음, 고급하면 중급도 자동으로 쓸 수 있을걸요? 에... 어디로 가는 것일까?
어. 저기 지형이 너무 울퉁불퉁해서 돌아서 가고 있어.
에...
<laughs> 아, 완전 재밌잖아.
<laughs>
<laughs> 음.
하, 베스트 드라이버구만.
음.
그쵸, 그쵸?
<clears throat>
묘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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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묘.
역시 일종 보통이네.
<laughs> 사스가 일 점
역시 일종 보통이다.
어, 아니, 보급이?
보통.
아!
어, 어, 어디?
보급.
저기 앞에 연기.
어? 어? 우리 거?
어, 여기
아니.
왜?
너무 조용하지 않습니까?
후회.
왜?
후회.
왜?
후회.
왜?
후회.
어디 차 소리 들리지 않아?
어, 저기 구급 있다.
어?
아, 구급이 아니라 얘 뭐지?
보급.
이름이?
<laughs> 구급 밑에.
응,
안 열려, 보급품이!
어, 에따?
어?
에따?
치크 패드 줄게, 치크 패드.
이름,
Cheek
제가
저기 뭐지?
pad.
먹었습니다.
뭐야, 치크 패드 안 먹음? 음.
어, 어, 너 먹을래.
Here.
아리가또다요. 근데 먹으면 어, 뭐하지? 배율이 없는 걸? 흠. <laughs> 음, 배율 없는, 배율 없는 찐따인 거.
<laughs> 노배율 실화야. 노배율의 답이라니.
저격총 있음?
응.
에.
사배율이라도 드릴까요? 나 한 개, 한 개밖에 없긴 한데.
<gasps> 너무 감동이야.
저격총이 쓰는 게 낫지 않나, 그래도?
너무 감동이야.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감동이야.
여기 앞집 안 털렸으면 좋겠다, 제발.
응, 응,
뭐라도 좀 먹고 싶은데. 음. 후에. 제발, 안 털렸어라. 황금 고블린 스쿼드. 차 색깔도 황금색.
아니, 씨.
헤헤.
너무하잖아.
음.
헤.
황금 고블린이라뇨.
차 소리 들리지 마, 않은 건데?
응, 응.
어디선가 차 소리가 들린 것 같...
흠.
차 소리가 아니라 제 에어컨 돌아가는 소리가 아닐까요?
흠, 그럴듯하군.
음.
방금 켰는데요.
음.
음.
흠.
간 시민성이 있구만.
제발 안 털려라, 제발. 제발.
도착!
아! 다 털렸죠!
아, 열렸다. 그냥 여기서 이제 싸워야 할 듯.
헤. 어느 집 갈까요? 어느 집?
예, 음,
요.
여기 시야가 잘 보이는 이 집에 들어가죠.
오케이.
조심하세요.
좋아요.
그래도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고.
네. 여, 여기만 문,
나한테 맡겨. 내, 내, 내가.
나만 믿으라고.
<laughs> 왜 말을 더듬죠?
나만 믿으라고.
믿음직스럽지가 않잖아, 말을 더듬으니까.
헤. 그 클리어했다고. <laughs>
사배율 저요?
나랑 같이 유리창 깰 사람.
네.
어? 다 깨져 있잖아.
정말 감사합니다.
뭐지? 어. 어.
아, 맞다. 구급상자.
어.
아, 구급상자. 저 하나도 없어요.
어.
두 개.
어. 어. 어.
응, 응,
어. 어. 좋아.
응.
깨끗해졌다. 클리어했다.
혹시 그 배율 있으신 분 있어요?
어, 이 와중에 원 좁혀졌잖아.
어.
음.
헐.
배율, 배율 아무도 없을 건데?
<laughs> 아, 그래요?
어.
음, 큰일 났군.
님들,
음, 음.
네.
님들, 저희 여기 고다구.
네. 어디요?
아, 뭐야. 원 바뀌었잖아.
음.
기껏 다 깨놨는데.
응.
가요, 지금?
내 말이.
<laughs> 깨끗하게
네.
<laughs> 바로 이, 바로 이동 고다고.
해놨는데.
어, 근데 점점 갈수록 제 운전에 대한 자신감이 거든요. <laughs> 제발 저 대신 누구 운전해 주나요?
<laughs> <laughs> 아, 동탄 됐대. 아이씨.
<laughs> 음, 이걸 동타니?
아.
에이, 안 돼. <laughs> 동탄 돼버렸어. 유리창 다 깼는데.
간다, 시속 백십에 다시야.
아, 보급이다.
응, 응.
보급이 떨어져요.
어디요?
오른쪽이 떨어져요.
오른쪽에요.
오른쪽이 떨어져요.
음, 우리, 우리 거 아니라고.
맞아, 맞아.
<laughs> 미, 미련을 버리라고.
어, 총소리 앞에 싸운다.
총소리 들린다고.
앞에서 싸운다. 앞에서. 저기, 저기 언덕 아래에서 싸우고 있어요. 조심띠.
어,
여기 들어가자.
오케이.
모두 나만 믿어. 난 연사를 든 원수라고.
오케이. 고다고. 어, 렉 오죠?
오,
어우, 어, 왜 이래?
와, 그래, 왜 이래.
어, 야, 여기 구급, 구급상자다.
차 온다, 차.
응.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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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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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기 이름 가방 있다요.
동, 동작도
차, 차, 차.
올라, 올라가.
없어, 없어. 올라오세요.
차 그냥 지나갔나?
지나감, 지나감. 앞에 있음, 앞에 있음.
아, 저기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여기 옥상 너무 훤히 뚫려 있는데?
어, 근데 갑자기 렉이 왜 이러지?
흠, 에반데.
<gasps> 여기
음.
이렇게 사람이 많아.
사람 많은가 봐.
어, 차 뒤집어졌다.
아, 꽃이다.
아, 보이셨다, 보이셨다. 아, 보이셨다. <laughs> 멍청이들이네.
헤헤.
내렸다. 어, 뒤, 어, 내린다. 저기 있다. 저기 이백사십 능선 뒤에 있잖아요. 저 나무 보이죠? 이백사십, 이백오십오 사이에 차랑 사람 머리 뚝배기 왔다 갔다 함.
오케이,
근데 흰녀님만 사배율 있지 않나요?
네.
난 안 보인다고.
헤.
<laughs> 아무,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걸.
아니야. 두 눈을 크게 뜨고 자신이 딩쌤님이라고 생각을 하면
<laughs>
<laughs> 에바잖아.
<laughs> 보이, 보일 거라. 보일 거라고.
안 보인다고.
어, 여기 님들 여기 사람 보인다. 다시아 있어요. 이 방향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입니까? 파란색 다시아 타고 있죠, 지금? 차 터치고 싶다. 떠난다.
지금이야.
그는 지금 다시아를 타고 세계 일주를
여기 있네.
음.
하고 있어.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우리 쪽으로 온다.
야!
어?
어?
어.
어?
오.
온다! 한 스쿼드다!
어?
<laughs> 와, 진짜 왔다!
와, 나 했는데.
싸?
해!
안 돼, 이거 일단 노다, 너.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써야 돼.
아! <laughs> 나 살려줘, 들어갈게.
안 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 들어오, 들어오.
아니, 이게 말이 돼?
맞아, 맞아.
에이.
들어오셈, 들어오셈, 들어오셈.
에이, 억울해.
어, 들, 어, 문.
다섯 개. 어, 뒤에! 여기, 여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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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돼, 나 에따 한 번만 쏘게 해줘. 에따 한 번만 쏘게 해줘.
아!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만 쏘게 해줘.
아, 더 있어! 아! <laughs> 망했어.
에땀 시키신 분.
에따, 에따 써보지도 못했죠?
일단 한 번도 못 써봤어.
에땀 시키신 분.
이상, 이상한데, 뭐지? 아, 이런.
나.
<laughs> 이게 뭐야. 거지 같아.
그럴 리 없어.
<laughs> 거지 같아.
이럴 리 없어.